예, 우리가 함께 읽으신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은 특별한 표제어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시더라도 바로 사십삼 편의 내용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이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 우리가 어제 함께 살펴본 그 말씀에 이어져 있는 하나의 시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타당성이 있어 보이는 이유는 바로 그 내용들이 너무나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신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에서는 그 고라 자손이 쓴 시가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고라 자손이 멀리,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던 그런 유배를 당했던 상황이 아니었을까 추측할 수 있는 내용들이 성경 안에서 찾아볼 수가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그 가운데에 여러 사람들 또 대적들의 조롱을 받고 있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시편 사십삼 편 또한 비슷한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있다라고 스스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내용들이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과 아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렇게 스스로의 지금 상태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낙심될 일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속에서부터 불안한 마음들이 흘러나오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이 시편 저자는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고난을 마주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하게 됩니다. 모든 고난이 의미가 있는 것일까? 나의 인생에 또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를 질문하게 되고 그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고난에는 참 신비로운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안 좋은 것으로 보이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되도록이면 피하고 싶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이 나의 인생을 파괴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빛나게 만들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먼저 전제로 하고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을 보면은 이러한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 이 시간 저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고난의 순간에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저의 손을 잡아주시고 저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낙심되고 불안해하는 상황이 가운데에 그러한 기도가 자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임재를 구하면서 주님께 기도를 하는데, 어, 우리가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응답하여 주시고 때에 따라 나의 말씀에 또 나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실까요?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를 너무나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는 목마른 사슴의 비유가 되었는데, 그러한 사슴이 갈급해 할 때마다 마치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듯이 물이 콸콸콸콸 쏟아져 나와서 물을 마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또한 그런 식으로 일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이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여기에서 시냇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 히브리어로 아피케 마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졌는데요. 원어적으로 이 단어의 해석을 놓고 보면은 우기에만 모습을 드러내는 시냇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물을 표현할 때에 물 웅덩이가 여러 종류를 찾을 수가 있죠. 작은 물웅덩이를 찾을 수도 있고요. 개울물을 찾을 수도 있고요. 또 퍼 올리는 우물물을 찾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단어들로 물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이 아피케 마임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기가 되어서 내리는 그 물, 그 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시냇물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막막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찾아왔을 때, 그 비가 내리는 시기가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그런 말, 어, 물을, 생명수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함께, 어, 이 말씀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시냇물을 내려주실 주님, 그리고 그 주님께서 그것을 내려주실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좌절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은 없다고 욕을 하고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나가야 할까요?
오늘의 본문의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분명한 고통 앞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없지만 낙심되고 마음속에 불안이 샘솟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될까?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눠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때가 이를 때까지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 시간 함께 마음에 새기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이제 이 시편 저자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먼저 지혜로운 자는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세 가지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첫 번째로 나를 판단하시되, 즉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기고 있습니다. 너무나 억울한 상황 가운데에 있지만 하나님 앞에 판단을 맡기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나의 모든 변호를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나를 건지소서 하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을 모두 맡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에 정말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에 그것만큼 정말 힘든 상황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하지 않은 행위인데 마치 내가 했다고 호도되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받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 앞에 언제든지 펼쳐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어, 같은 저자라는 가정하에 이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사십이 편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았을 때, 주변 사람들이 나의 상황을 보았을 때에 전혀 하나님이 내 곁에 있지 않다, 않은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에게 그 말을 하며 조롱을 합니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무나 억울한 그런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난은 참 신비롭습니다. 이러한 고난 가운데에서 전혀 그 사람들의 판단이 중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판단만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한 억울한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에 하나님의 그런 판단만이 진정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판단을 맡겨드릴까요? 우리는 어떨 때에 하나님께 판단을 맡겨드릴 수가 있을까요? 아마도 결과로, 어떠한 결과로 자신이 없을 때에 맡겨드릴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결실이 너무나 많아서, 예를 들어 제가 전도하는 자들마다 주님 앞에 막 돌아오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고 어, 저 구름대와 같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일을 봤을 때 하나님 판단해 주십시오라고 말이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주님 앞에 조금은 교만한 모습, 주님 앞에 떳떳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제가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정말 마음의 중심은 올바로 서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어떠한 결과를 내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 판단을 맡겨드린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 구해야 될 하나님의 판단인 것입니다. 엘리자베스 테일, 어, 엘리엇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바로 에콰도르 선교로 나, 나갔다가 어, 목숨을 잃은 짐 엘리엇의 부인인데요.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이제 인간이 만든 형상이 아닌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여러 에콰도르 선교사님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 중에 선교사 마가렛이라고 하는 그런 한 자매의 선교사님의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케추아족이라고 하는 그 소수 민족의 성경을 번역하는 사역들을 열심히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미정도 정족의 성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할까요? 가장 필요한 사람이 나와 언어가 완벽하게 통하고 그리고 그 부족과 완벽하게 언어가 통하는 그 사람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그 부족의 언어에 능통하면서도 또 스페인어나 영어를 잘 할 수 있는 어떠한 사람을 찾기 위해 애를 쓰다가 하나님께서 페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페드로라고 하는 사람도 마음의 문이 열려서 선교에 호의적으로 임해 주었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성경을 완벽하게 번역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그렇게 함께 작업을 하던 중에 이제 페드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제 어떠한 이제 감염병에 걸리게 됩니다. 옛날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감염에 걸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어, 엘, 이 마가렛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그에게 페니실린을 투약하고 그것을 고쳐주기 위해 너무나 늘상 있었던, 해왔던 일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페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 간절한 치료, 간단한 치료를 받다가 갑자기 발작 증세를 일으키고 죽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마가렛이라고 하는 이 선교사는 그 상황 가운데에 너무나 크게 좌절을 하고 그 모든 사역들을 거의 접다시피 하고 다시 본국으로 귀국을 하게 됩니다.
훗날에 이 마가렛 선교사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보면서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 가운데에서 자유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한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행동을 할 때 정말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모습, 그 모습들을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이 모든 죄책감, 또 실패를 하였다고 하는 자책하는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책에 소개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언제나 잘할 수가 있을까요? 모든 하는 일들마다 성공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그런데 때때로는 이런 나의 실패, 내가 겪는 고난의 자리, 나의 한계를 경험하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너무나 뼈저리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나의 판단보다 또 세상의 어떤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만이 중요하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구나라고 하는 판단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판단만이, 하나님의 판단만이 중요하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는 것이 나의 기준도 아니고 세상의 기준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기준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이 나라를 또 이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하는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모든 판단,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가 주님의 기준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은혜가 저희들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모든 변호를 맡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판단을 맡겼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판단을 맡겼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판관이 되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뢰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믿지 못한다면 어찌 하나님 앞에 심판, 어, 판단을 맡기겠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변호사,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맥락을 보게 되면은 큰 하나님의 그 재판장 앞에서, 자, 이제 시-, 그, 어, 재판을 받는 그 재판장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 판사가 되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판사가 되시고, 마귀가 우리의 죄를 참소하고 이르는 그런 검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시고, 이 단어가 바로 변호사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인데, 요한일서 우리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재판관 되시는 아버지 앞에 우리가 서게 되는 그날에 항상 우리의 옆에 계시면서 우리의 일을 대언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들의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오늘의 시편의 기자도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에 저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라고 느껴집니다. 욥기서 십육 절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고통을 당하였더니 욥이 아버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을 겪지 않았습니까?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모든 건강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모든 자녀들을 잃어버린 이 욥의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욥은 지금 이 시간 나의 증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시고 또 나의 중보자가 저 높은 데에 계시니라. 이가 얼마나 정말 큰 믿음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나의 모든 중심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온전히 올바로 판단해 주실 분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항상 우리의 옆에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 시간 꼭 믿으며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 되어주심을 믿고 또 그로 말미암아 나의 변호사 되어주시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 너무나 당연히 나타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께 모든 인도를 맡겨드린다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후반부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즉, 이 모든 하나님의 신뢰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한 곳으로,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이런 믿음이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정말 진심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은혜가 또 그런 확신이 우리 가운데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과 상관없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발걸음을 걸어가는 어, 그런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가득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절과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변화가 이 절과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절의 말씀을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면은 여러분 이 가운데에 어찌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어, 딱 보시고 아실 수가 있겠습니까? 새벽이라 제가 괜히 퀴즈를 내고 싶진 않은데, 예, 정답은 두 번입니다. 주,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처해 있는 어려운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하나님께서 마치 나를 버리신 것과 같은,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탄원, 마음의 탄식이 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동일하게 어찌하여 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절의 어찌하여와 다르게 이 어찌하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인데 어찌하여 내 영혼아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어찌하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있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나의 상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나를 슬프게 하신, 하시나이까? 라는 고백이 아니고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한 어찌하여를 더 많이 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어찌하여 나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십니까? 이러한 고백입니까? 아니면은 내 영혼을 향한, 나를 향한 어찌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소망을 바라보지 못하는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낙심하며 불안해하는가라고 하는 스스로를 향한 어찌하여이십니까? 여러분, 그 내 입술의 고백이 우리들의 영적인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의 영적인 수준이 이제 더 이상 이 절에 머물러서, 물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 너무나 귀하지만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어찌하여, 어찌하여 내가 아직도 이러는가 돌아보면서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재판을 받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재판관이 되어주시는 아버지가 제 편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변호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저의 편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어찌 두려워하고 어찌 나의 상황을 좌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찌하여 내가 소망을 갖지 않는가, 어찌하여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가라고 고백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지혜 있는 자가 하는 행동, 지혜 있는 자가 고통 중에 하는 행동은 하나님께 끊임없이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여 주실 것을 구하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 변호하여 주실 것, 그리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간구한 그런 자들 안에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가? 나의 고통과 슬픔을 떨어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는 그런 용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는 정말 예배도 드리기 싫고 찬양도 드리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누구나 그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로 말미암아 나의 삶에 변화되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지게 됐을 때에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께 기쁨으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일들이 비록 내 지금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이, 같지만 그 가운데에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파이퍼 목사님을 잘 아실 텐데요. 존 파이퍼 목사님이 Desiring God이라고 하는 책을 쓴 이후에 생긴 그 스스로 붙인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기독교 희락주의자, 혹은 좀 그것을 세게 번역을 하면 기독교 쾌락주의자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존 파이퍼 목사님을 쓰-, 지칭하는 그런 별명같이 되었는데요. 이 기독교 희락주의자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즐거움, 즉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추구함으로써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자라고 하는 그런 음, 어, 무브먼트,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가장 행복이, 행복을 우리가 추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 희락주의자, 기독교 쾌락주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독교 희락주의자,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삶에서 기쁨을 누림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된다라는 것이 그 전제가 내가 항상 잘 될 때, 돈을 잘 벌 때, 나의 삶이 어, 잘 나갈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전제는 아무것도 없으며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쾌락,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큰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어, 삼십사, 어, 사십삼 편 사 절의 말씀처럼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우리의 상황과는 상관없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리마인드 했을 때에 우리 가운데 큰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이 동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유일한 기쁨을 허락하여 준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꼭 기억하시면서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작년에 이제 작고하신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고난에 답하다라고 하는 어, 책에 보면은 고난에 대한 그의 깊은 묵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어, 그 책 중에서 저의 눈을 끌었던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을 어떻게 사용하시는가라고 하는 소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시려고 그 고난을 사용하실까요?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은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놓는다. 나 스스로에 대한 시선을 바꿔놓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어서 쓰자면 어찌하여, 어찌하여의 시선이 나를 향하여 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고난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놓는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고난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꿔놓는다. 그 고난을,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 정확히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이 짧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반드시 오늘도 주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재판관 되어주시고 또 변호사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휩싸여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에서 벗어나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그 나아갈 길을 마땅히 보여주시는 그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 시간 꼭 기억하시는 이 아침이 되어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두는 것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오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고 찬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본문 오 절의 말씀을 크게 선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주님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한 걸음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